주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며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함께 찬양합니다. 오백구십칠 장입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면 충성된 종이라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도다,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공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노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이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기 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같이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스바냐를 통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아 아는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간절히 바라야 할지를 주님, 주님의 음성 가운데 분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스바냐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주님 하나님의 그 마음이 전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며 주님 깨어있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주님 우리가 분별케 하여 주시고 주님 어떤 삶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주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 가운데 임하여 주시되 주님 전하는 자는 가리어 주시고 주님만 드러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스바냐가 시, 아, 함께 사역하던 시대는 요시야 왕 시대였습니다. 당시 국제, 국제적으로 강국이었었던 그 앗수르는 자신의 내부 사정을 통해서 서쪽에 대한 통제권을 잃어버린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지하지 않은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내적으로는 요시야 왕이 철저한 개혁을 시행하고 그리고 국토를 넓혀가던 시대였습니다. 배경은 열왕기 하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에 걸쳐서 나타나 있는데요. 이 시대 때 유다는 아몬과 므낫세 왕 때의 우상숭배와 불의로 이미 영적으로 간음하며 그리고 심각한 타락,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한테 멸망을 당했고 그리고 바벨론이 이제 신흥왕국으로 세력을 넓히면서 이제 여호와의 날이 임박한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의 시기였지만 곧 있으면 유다가 멸망당하게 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다가 멸망당하는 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하며 스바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회개와 그리고 돌아옴에 대한 촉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날이 어떠한 날인가, 그 멸망의 날이 어떠한 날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도다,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아멘. 첫 번째, 여호와의 날은 아주 가까운 날입니다. 예언자 스바냐는 지금 반복해서 가깝다, 가깝고 빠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불이 난 옆집을 바라보면서 불이야, 불이야를 외치는 자의 모습과도 유사하겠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앗수르에게 멸망당했으니 이제 우리 유다 땅이 남았습니다. 이런 시기를 보면서 유다도 돌이키지 않으면 곧 여호와의 날에 멸망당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신호등을 한 사람이 건너고 있는데 핸드폰을 보면서 건너고 있습니다. 그럼 옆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저기요 저기요 하면서 어, 구해내야겠죠. 그런 마음으로 지금 가깝도다 가깝도다 외치는 자가 바로 스바냐입니다. 아주 가까운 날, 멸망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런 시기에 옆집에 불이 났는데 신호등에 핸드폰 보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불이야를 외치고 누군가가 건너지 말라고 이야기한다면 아, 그때 자신의 행동을 곧바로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피시는 자리로 피하든 아니면 신호등 안쪽으로 들어오든 자신의 행동을 돌이켜야 하겠지요. 그런 저주가 임박했을 때 머뭇, 머뭇거리고 있는 자들은 분명 문제가 된 자들이겠습니다. 가까운 날, 그리고 가장 빠른 날, 그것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날은 용사가 슬피 우는 날입니다. 강한 자, 나라를 지키는 자도 자기가 어찌할 수 없는 도리 때문에 슬피 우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보니 십오 절 말씀에 그날은 분노의 날이고 환난의 날이고 고통의 날이고 황폐와 패망의 날이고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고 구름과 흑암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완전한 절망의 날이지요. 완전한 절망의 날. 그 어떤 것도 희망을 기대할 수 없는 날이 바로 이 날, 여호와의 날입니다. 또한 동시에 자신의, 자신의, 자신이 의지하는 어떤 것도 자신을 지키지 못하는 날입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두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과 십팔 절입니다. 시작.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진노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그렇습니다. 이 나팔을 불며 경고하는 날은 전쟁이 임박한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당시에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날이로다. 나라를 지키며 안전을 보장했었던 망대와 그리고 성읍들이 이제 아무 쓸모없는 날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날입니다. 어쩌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군사적인 강함들, 부와 재산, 보험, 금융의 자산들, 학벌, 지위, 명예, 그 어떤 것도 자신을 지키지 못하게 되는 날이 바로 이 날입니다. 이 날을 다시 한번 십팔 절에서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너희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주님의 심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주님의 심판의 날은 이런 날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이다. 모든 주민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너무나도 끔찍한 날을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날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냥 멸망 가운데 치달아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신 것을 말씀을 통해서 표현합니다. 분명히 희망의 불씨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들이 어떠해야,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이 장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여호와의 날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주님 앞에 모여라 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수치를 모르는 백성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여기서 수치라는 것은 카사프, 사모하고 간절하고 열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모하고 간절하고 열망해야 할 것을 모르는 백성들아 라는 것이지요. 무엇에 사모해야 하는지, 무엇에 간절해야 하는지, 무엇에 열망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지금 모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우상숭배와 죄악을 회개하고 그리고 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를 회개해야 했고 죄, 죄를 회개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부끄러운 백성이었고 현 상태에 계속해서 만족하고 더 나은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지 않았었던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정말 바라야 할지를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집 밖에 나설 때 거울을 한번 보면서 얼굴도 꾸미고 그리고 화장도 고치면서 온몸에서도 단정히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는 그렇게 살펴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외적으로 드러난 상태 말고 너희들이 마음 가운데 무엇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지를 살펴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스바냐를 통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들에게 구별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모이라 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자신의, 자신의 통치 아래 있는 사람들을 범죄하는 가운데 계속 흩으셨습니다. 노아의 방주 때, 바벨론의 사건 때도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그리고 남유다를 나누셨습니다. 수많은 범죄함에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흩으셨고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이런 흩음과 나눔 가운데 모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무엇인가? 이 뜻은 무엇인가? 여기서 모이는 것은 스스로 모아들다, 마음을 모으다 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너희들이 주님 앞에 마음을 모아야 한다. 여호와를 찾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이 회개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 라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간절함의 자리, 마음을 살피며 주님을 사모하는 자리, 회개함의 자리로 우리의 마음이 나가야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지요. 왜 그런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그날이 어떠한 날인가? 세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명령이 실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그 여호와, 여호와의 날을 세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날이 오기 전에, 그 날이 오기 전에, 그 날이 오기 전에 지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날이 오기 전에, 여호와의 너희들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너희들이 마음을 다하여서 정말 무엇을 바라야 하는지 그리고 회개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찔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성경 공부를 많이 하는 교회잖아요. 저희가 인도할 때가 자주 많이 있습니다. 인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살펴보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정말 주님 앞에서 바라야 하는지를 내 삶을 살펴봐야 되는데, 좀 이제 일이 많다 보면은 이제 공부를 위한 공부가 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참 많이 찔리더라고요. 어저께 임직 공부를 하면서도 참 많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치, 힘드시지, 공부하시는 거 참 힘드시지 라고 하면서 갑자기 제 모습을 살펴보는데, 이게 제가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 가르치려고 공부를 하고 있구나. 가르치는 공부를 하고 있, 있었구나. 내가 정말 갈망하고 바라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머리로만 성도님들을 가르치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솔직히 가르치는 것도 아니에요. 열심히 성경 공부 해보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열심히 준비해 오십니다. 그런 분들 앞에서 제가 정말 알려드려야 될 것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야 하고 정말 갈망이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이 정말 드러나야 할 것을 함께 나눠야 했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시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또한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모든 세상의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며 숨김을 얻을 수 있는 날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것이 어떠한 날인가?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모든 세상의 겸손한 자들, 그들을 대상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규례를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들, 우리 시대로 이야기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성령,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따라서 살아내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들이 바로 규례를 지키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구별된 자들로 보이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교회에 있는 자들, 유대인, 유대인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혈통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이든 어떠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세상의 모든 자들은, 규례를 지키는 모든 자들은 어떠한 자들인가? 겸손한, 한, 겸손한 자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겸손한 자는 아나후라고 합니다. 가난하고 고통받고 비천하고 그리고 유순하고 온유한 자가 바로 겸손한 자들입니다. 주님 앞에서 내가 가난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가 비천합니다. 겸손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온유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규례를 지키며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 그들이 반복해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회개할 때에 너희들이 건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스라엘은, 아, 이스라엘 유다는 곧 있으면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십 년에서 삼십 년 후에 이제 바벨론으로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를 끌려가고 죽임을 당하는 시기 가운데 분명히 남겨진 자들, 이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규례를 지키며 모든 겸손으로 주님을 찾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도 다니엘이 있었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바라며 겸손하게 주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 주님을 찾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건짐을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점점 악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정말 김, 어, 금박하게 우리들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주님 앞에 모여라. 너희들의 마음을 정말 주님 앞에 내려놓아라. 그리고 주님을 찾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어두운 시대 가운데 정말 주님을 찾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자들, 성령의 다스림으로 받는 자들, 그들이 안디옥 교회 저와 여러분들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박해 있음을, 긴박해 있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며 우리들이 무엇을 바라야 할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분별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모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머리만 채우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찾으며 주님 앞에 겸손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에 주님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의 온전한 다스리심을 지금 경험할 수 있는 우리들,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구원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며 가지고 나온 기도의 기도 제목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서, 아, 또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는 우리 환우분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의 주님 아버지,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지키지 못함을 말씀을 통해서 분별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성읍도, 주님 어떤 견고한 망대도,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과 금도 주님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함을 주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분별합니다. 하나님, 그날이 가깝다고 가깝다고 주님 이야기하는 그 음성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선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어떤 것도 주님 살 수 없는 그날 가운데 주님 구원의 귀한 말씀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이, 주님 무엇을 간구해야 할지를 모르는 백성들이, 주님 무엇에 열망해야 될지를 모르는 백성들이 그 마음을 주님 앞에 모이는 주님 안디옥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의 규례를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로 주님 거듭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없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마음을 모아서 아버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이경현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이혜정 집사님, 하나님 그 병상 가운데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버지 마음을 다하여서 간구하는 아버지 주 기도를 주님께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 치유의 손길을 기대하오니 아버지 주 이를 통하여서 주님의 아버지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아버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남재국 장로님, 하나님 아버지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맡겨진 자들에게 있는 그 고통들과 하나님 그들 가운데 있는 치유와 아버지 은혜의 손길을 아버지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